조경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균형 밸런스의 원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밝은 색상이 어두운 색상보다 시각적 중량감이 크다. 자전거 도로의 설계에서 종단 경사가 있는 자전거 도로의 경우 종단 경사도에 따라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도로의 최대 길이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4번 제한 길이. 다음 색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정답 3번. 빨간 계통은 난색이고 진출색 팽창색이다. 가시광선이 주는 밝기의 감각이 파장에 따라 달라지는 정도를 나타내는 것은? 정답 2번 시감도. 공공을 위한 공원 조성 시 보행동선 계획 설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이용도가 높은 동선은 가급적 길게 해야 한다. 인간 척도의 측면에서 외부 공간에서 리듬감을 주고자 할 때 바닥의 재질 변화나 고저차는 어느 정도 간격으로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가? 정답 3번. 20에서 25m. 위요된 공간에서 혼잡하다고 느낄 때 이를 완화시키기 위한 공간의 구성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장방형의 공간을 정방형으로 만든다. 조경 구성에 있어서 질감 텍스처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질감은 관찰자의 떨어진 거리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다음 중 자연적인 형태 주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나선형. 다음 중 교차정광장의 결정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단, 도시군계획시설의 결정구조 및 설치 기준에 관한 규칙을 적용한다. 정답 2번. 주민의 사교, 오락, 휴식 및 공동체 활성화 등을 위하여 근린주거구역별로 설치할 것. 다음 중 일반적인 조경설계 과정에 포함되는 사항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모니터링 설계. 전망대 설치 시 고려사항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전망대 위치는 능선이나 산 정상보다는 진입로 근처가 바람직하다. 최근의 환경 설계 분야에서는 과학적 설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과학적 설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설계자의 창의력은 임의성이 많으므로 과학적 방법으로 완전히 대체하고자 하는 것이다.
설계 시 사용되는 1점 쇄선의 용도가 아닌 것은? 단, 한국산업표준 KS를 적용한다. 정답 4번 가상선. 어린이 미끄럼틀의 미끄럼대에 있어서 일반적인 미끄럼판의 기울기 각도와 폭이 가장 적합하게 짝지어진 것은? 단, 폭은 1인용 미끄럼판을 기준으로 한다. 정답 2번. 각도 30에서 35도, 폭 40에서 50cm. 환경색채 디자인에서 주의할 점이 아닌 것은? 정답 1번. 인공시설물의 색채는 제외시킨다. 다음 중 천근성으로 분류되는 수종은? 정답 4번. 이테리포프라. 1002 석세션의 순서가 옳은 것은? 정답 3번. 나지 1년생 초본, 다년생 초본, 양수관 목림, 양수교 목림. 개체군 내에는 최적의 생장과 생존을 보장하는 밀도가 있다. 과소 및 과밀은 제한 요인으로 작용한다. 가 설명하고 있는 원리는? 정답 2번 얼리의 원리. 포장지역에 식재한 독립교목은 태양열 및 인적 피해로부터의 보호와 미관을 고려하여 수간에 매년 새끼 등 수간보호제 감기를 실시하여야 한다. 이 경우 지표로부터 약 몇 미터 높이까지 감아야 하는가? 정답 2번 1.5m. 가로수의 식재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분해 지름은 근원경의 2에서 3배로 해서 분뜨기를 한다. 추식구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아마릴리스. 사실적 식재와 가장 관련이 없는 것은? 정답 1번. 다수의 수목을 규칙적으로 배식. 개울가, 연못 가장자리 등 습윤지에서 잘 자라는 수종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향나무. 숲의 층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만경유층. 다음 중 자동차 배기가스의 가장 강한 수종은? 정답 1번. 은행나무. 식재 구성에서 색채와 관련된 이론으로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밝고 선명한 색채는 희미하고 연한 색채에 비하여 고운 질감을 지닌다. 장미과 식물 중 속지너스 분류가 다른 것은? 정답 3번. 아그베나무. 중앙분리대 식재 시 차광효과가 가장 큰 수종으로만 나열된 것은? 정답 1번. 아외나무, 돈나무. 기수일의 우상복엽의 잎 특성을 가진 수종이 아닌 것은? 정답 3번. 자귀나무. 식물의 화아분화가 가장 잘 될 수 있는 조건은? 정답 4번. 식물체 내의 CN율이 높을 때.
토양을 개선하기 위해 사용되는 부식휴머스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토양을 단립구조로 만들고 토양의 물리적 성질을 약화시킨다. 흰말채나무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정답 1번. 노란색의 열매가 특징적이다. 팥배나무의 종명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4번 알리폴리아.
구독, 좋아요.